오늘 저희 교회 처음 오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3층 301호실이 새가족 환영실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꼭 들리셔서 교회 안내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구역 모임 주일입니다. 다음 주는 직분별 모임 주일입니다. 오늘 오후 예배는 구역 모임으로 대신합니다. 구역 모임에 많은 참여 바랍니다. 다음 주 오후 예배 특송은 오남전도회입니다. 이번 주 금요기도회는 대구 경북 성령강림절 연합집회로 24일 금요일 저녁 8시 범어교회에서 모입니다. 강사는 개그우먼 조혜련 집사, 교회에서는 7시 30분에 출발합니다. 주차 안내부 봉사자가 절대적으로 부족합니다. 어렵고 힘든 사역이지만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담당은 복대원 집사입니다. 남부교회 미술반, 등산반, 탁구반, 사이클반에 이어 기타반과 축구반이 회원을 모집합니다. 사무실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5월 26일 주일 오후 6시 30분 전반기에 등록한 새가족들을 위한 만찬이 담임 목사 가정에서 열립니다. 새가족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매월 셋째 주일에는 3부 예배 후 식당 설거지를 구역별로 돌아가면서 돕기로 했습니다. 오늘은 비산 산격 침산 칠성 구미 구역입니다. 다음 달은 송현 상인 1 상인이 구역입니다. 오늘 구역 모임은 구역별로 정해진 시간과 장소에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모임 후 출석 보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중식은 이성락 장로, 우혜경권사 가정에서 범사감사로 섬겨주셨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난주 등록한 새 가족을 소개합니다. 황호준 성도, 인도는 최안나 성도, 소속은 30대 교구, 바나바는 이현숙 집사입니다. 새 가족이 잘 정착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5월 19일 교회 소식을 마치면서 기타 동호회 홍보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기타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싶은 모든 남부교회 성도님들 여러분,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